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사 학년 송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생활 이 년차 강초원입니다.
주로 어디에 돈이 필요해요?
저는 아무래도 대학 등록금이나 생활비로 많이 씁니다.
음, 저는 월세, 생활비, 아, 카드값.
돈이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저는 아직 부모님께 손을 빌리긴 하는데 좀 많이 불편하죠.
저는 대출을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급전이 필요한 우리 청년분들, 불법 대부업으로 인한 피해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불법이요?
대부업이요?
대부업은 시중은행 등을 통해서는 대출받기가 어려운 금융 취약계층들에게 이자율과 기한을 정하고 돈을 빌려주는 것을 업으로 합니다. 은행, 상호저축은행 등의 제일, 이 금융권에 비해 대출 절차가 간편하지만 대출 이율이 최고 연 이십사 퍼센트로 높은데요.
그런데 누구세요?
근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불법 대부업 피해 예방법과 등록대부업 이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아나운서 황보라입니다.
와. <laughs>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불법 대부업자의 경우 장년층이나 주부뿐만 아니라 특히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을 타깃으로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불법 대부업이 사채업자가 신발 신고 집에 들어와서 막 욕설하고 그런 거 말하시는 거예요?
네, 이런 불법 채권 추심도 불법 대부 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불법 대부 거래로 인한 피해는 이용 전 필수 확인 사항만 잘 체크하셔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우선 우리가 대출이 필요할 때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음,
어, 저는 인터넷에 대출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수십 개의 광고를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길 가다가 전단지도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대출 광고에 노출이 돼 있는데요. 대부업체를 이용할 때에는 우선 허위 과장 광고에 유의하고 특히 길거리 명함형 전단지는 불법 대부업체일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등록업체라고 쓰여 있더라도 해당 업체가 정말 등록된 업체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대부업체와 계약할 때는 계약서의 주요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고 계약 관련 서류들을 철저히 보관해야 하는데요. 대부업 이용 전 필수 확인 사항을 잘 체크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가상의 사례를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너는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누구나 저금리 대출?
너는 미끼를 물어본 것이오.
실례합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대출 받으러 왔는데요.
이 정도로 최저금리 낮은 거 찾기 힘드니까 후딱 사인하고 돈이나 받아가쇼.
여기 사인하면 되나요?
아참, 나중에 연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쪽 가족이나 연락 될 만한 사람 연락처도 좀 주고.
아, 네. 그래, 급한 불부터 끄자.
왜 이렇게 납부할 금액이 크지? 아니, 최저금리라면서요. 그것은 기본금만 그렇게 돼 있는 것이고 계약서에 보면은 사례금에 착수금에 싹 다 내야 된다고 적혀 있잖아요. 네? 아, 네네. 제 딸 맞는데요. 우리 딸이 빚쟁이가 된다고요? 아니, 뭐야. 심지어 등록업체도 아니었잖아.
사연 속 피해자의 실수와 불법 대부업 행위 찾으셨나요?
어, 전단지에서는 등록된 대부 업체라고 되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등록되지 않은 업체였어요.
맞아, 맞아. 등록된 업체인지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대부업 등록 여부는 온라인 검색이나 전화 상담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상호 도용에 유의하면서 전화번호와 소재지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서민금융 일삼삼이 홈페이지를 통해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드리자면요. 홈페이지 상단의 금융회사 조회 탭에서 등록 대부업체 항목을 선택하시면 등록 대부업체 통합조회 서비스를 이용해 등록업체를 손쉽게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금융감독원의 파인포털 혹은 한국대부금융협회 홈페이지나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 혹은 서울시 불법 대부업 피해 상담센터 전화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합니다. 등록 여부를 확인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사연 속 피해자는 가장 중요한 것을 신경 쓰지 않았는데요.
뭐지?
뭘 안 챙겼는지 모르겠어요.
네, 대부 계약 체결 시에는 계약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한 후 자필로 기재해서 한 부를 반드시 보관해야 합니다. 네, 이 중 이자율의 경우 현행법 기준 법정 최고 이자율인 이십사 퍼센트며 이를 초과하는 이자분의 경우 계약 내용이 모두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연체 시에는 대부업자가 약정이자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이자를 요구할 경우 모두 불법입니다.
아, 그 앞에 내용에서 수수료라느니 사례금이니 하면서 돈을 더 받아갔는데 그런 경우도 괜찮은 건가요?
아닙니다. 그 명칭이 무엇이든 대부와 관련해서 대부업자가 받는 금전은 모두 이자로 간주되기 때문에 법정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는 것은 아닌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또한 대부 중개업자가 수수료, 착수금, 또 사례금 명목으로 금전을 요구하는 경우는 모두 불법이기 때문에 이에 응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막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사채업자가 욕하고 윽박 지르고 밤낮 없이 전화하고 그런 장면 종종 보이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당한 사유 없이 반복적인 전화나 문자가 지속되거나 가족 또는 지인에게 대위 변제를 요구할 경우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는 불법 채권 추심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가족 혹은 지인의 전화번호는 제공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불법 채권 추심의 경우 피해자의 단호하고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한데요. 통화 녹음이나 문자 같은 증빙 자료를 최대한 확보해서 관할 지방자치단체나 경찰서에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 학자금이나 취업자금, 전세자금 등 목돈이 필요한 청년들에게서 작업대출 문제가 빈번하다고 하는데요.
작업대출?
작업대출?
작업대출이란 허위 서류를 이용한 대출을 일컫습니다. 그 유형으로는 대출 희망자의 소득, 신용, 직업에 따라 유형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사회 경험이 적은 청년들이 급전이 필요하여 소득 증빙 서류 등을 전문적으로 위조하는 자, 소위 작업대출업자에게 대출금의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고 위조된 서류를 제출하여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건데요. 작업대출의 경우 대부분 대출업자가 인터넷 카페, 블로그 등 온라인상에 기입한 광고를 통해 의뢰가 진행되며 그 과정에서 서류 조작 등 사기 범죄에 연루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급하게 돈이 필요하시더라도 작업대출을 이용하게 되면 결국 높은 이자로 인한 금액적인 손해와 금융질서 문란자로 등록되어 금융거래가 제한되는 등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융질서 문란자가 되면 나중에 취업하기도 어려워지고 많은 문제가 있네요.
어, 맞아요. 그리고 정상적인 금융 거래가 또 어려워지니까 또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작업대출은 공문서 사문서 위조 및 변조로 이루어지는 엄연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작업대출자뿐만 아니라 대출 희망자도 형사처벌이 될 수 있으므로 절대로 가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작업대출은 당연히 하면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또한 취업이나 고수익 보장 같은 청년들의 약점을 빌미로 하는 불법 다단계 판매로 인한 불법 대출 피해도 잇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불법 다단계요?
얘기는 들어봤는데 설마 내가 당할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선 불법 다단계 판매를 간략히 설명드리자면요. 크게 네 가지 절차로 접근을 합니다. 철저히 교육받은 판매원들의 유인, 밀착 감시하며 합숙과 교육 강요, 고가의 물품 구매 강요, 구매한 물품 사용을 유도하여 환불을 방해하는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폭언이나 폭행과 같은 강압적인 압력을 행사하면서 고가의 물품을 판매하기 위해 높은 이자에 대출을 받도록 강요하는 것이 큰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유인당한 청년들이 고액을 지불하기 위해 불법 대부업 피해와 연루되는 경우가 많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불가피한 사정으로 급하게 대출이 필요한 경우에는 금융회사나 대부업체 이전에 먼저 공적 지원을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공적 지원 제도란 청년 대학생들이 학업이나 취업 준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지원하는 햇살론 유스, 정부에서 지원하는 학자금 대출이나 미취업 청년 채무조정제도 등이 있습니다. 이제 대부업에 대해 좀 알겠죠?
네.
네, 오늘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맞아요. 불법 대부업 피해 예방법 확실히 알았습니다.
불법 대부업으로 피해받으시는 일이 없도록 모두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